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영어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For the kingdom of God is not a matter of talk, but of power. 아마 오래전에 여러분하고 나눴던 기억이 나는데요. 제가 어렸을 때 시골에 가서 수영을 하다가 뱀이 나오는 바람에 제가 그 뱀 보고서 놀래갖고 나왔다는 얘기를 여러분하고 한 적이 있어요. 그때 뱀 잡으려고 돌을 들었다가 뒤에서 친구가 돌을 던지는 바람에 그 돌이 제 머리를 때려서 어, 혹이 이만하게 나고 진짜 이 돌로 맞으면 얼마나 아프다. 에, 그거를 처음으로 경험했는데, 그래서 그때 제가 스데반의 아픔을 제가 <laughs> 아, 느낄 수 있었는데, 예? 그 돌을 맞아봤을 때 어, 정말로 너무 아팠어요. 그것을 임팩이라고 부릅니다. 돌이 내 머리에 닿는 그 순간에 꽉 맞으면서 번쩍하고 별이 보이면서 막 아무것도 안 보이는 그 순간, 그것을 임팩이라고 해요. 저희들이 작년 한 해 동안, 작년 오월 달부터 올 이 사월 말까지 저희들이 임팩이라는 팀으로 일 년을 보내왔습니다. 그리고 임팩 시리즈 말씀을 통해서 또 함께 정말 일 년 동안 우리들이 이 땅을 어떻게 임팩할 수 있는지, 우리의 삶의 존재, 정체성부터 시작해서 우리들이 함께 나누면서 일 년을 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임팩이 이루어져도 그 임팩보다 임팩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도 굉장히 고통스럽고 그 나한테 오는 게 있지만 또 좋은 면에서의 임팩을 얘기했었지만, 여러분, 미사일이 발사돼서 다른 곳에 떨어져서 큰 미사일이니까 땅에 탁 떨어지면 그 임팩이 엄청 큽니다. 그런데 그게 폭발하지 않으면 땅은 움푹 패이고, 만약에 그것이 내 머리에 맞았다면 저도 죽을지 몰라요. 아무리 제가 머리가 단단해도 미사일을 맞고 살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러나 그거는 나 하나나 그 지역에 대한 부분으로 끝납니다. 만약에 미사일이 발사돼서 땅에 떨어져서 땅을 파고 그 지역을 조금 힘들게 만들었을지 몰라도 터지지 않으면 그것을 불발탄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미사일이 발사돼서 떨어지고 임팩을 이루고 그곳에서 폭발을 하면, if it explodes, 그러면은 그 땅만 부분, 그 부분만이 아니라 그 주위에 있었던 많은 곳에도 물론 이 폭, 이 폭탄의 영향이지만 주위를 굉장히 영향을 많이 끼치는 것을 우리들이 알 수 있습니다. 원자탄이 더더욱 그렇습니다. 터진 부분뿐만 아니라 그 터진 지역 자체가 초토화가 되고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도 그 방사능을 접한 사람들은 그것에 영향을 받게 돼 있습니다. 아니, 이주정 감사예배 설교에 무슨 폭탄 얘기하고 사람 죽는 얘기하고, 예, 세상의 폭발은요 사람을 죽이고 힘들게 하지만 하나님 나라 영의 폭발은 사람을 살리고 영을 살리는 일을 하는 거예요. 제가 오늘 여러분하고 함께 나누고 싶은 짧은 말씀이 바로 그겁니다. 우리가 일 년 동안 임팩을 해왔습니다. 임팩을 위해서 사랑으로 열정으로 함께 이런 말씀을 나누면서 임팩에 대한 말씀을 나눴어요. 그러나 이제 임팩으로 내가 임팩한 그 장소만 영향 끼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곳에서 하나님의 성령의 폭발을, 영의 폭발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더 많은 영혼들에게 오늘 불렀던 찬양처럼 복음 들고 사랑 들고 땅 끝까지 복음을 들고 나아갈 수 있는 사람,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일들이 예삼 채플 청년들, 바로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그 폭발에 대한 부분들을 함께 나눌 때 이제 임팩에 대한 부분만이 아니라 정말로 그 영적인 폭발, 이 한 해 동안 그런 일들이 우리 안에서 많이 경험되어지기를 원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의 한 부분입니다. 근데 고린도 교회에 굉장히 문제가 많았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어떤 히브리 크리스찬들이 와갖고서 뭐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얻지 못한다, 막 이런 얘기들을 막 하면서 말로 굉장히 사도 바울이 잘 교육시켜놓고 왔는데 그런 분들이 와서 그냥 말로 해갖고서 분위기가 굉장히 어수선해졌어요. 굉장히 힘들어졌습니다. 그곳에 그 어려운 문제를 듣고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편지를 보내면서 그 중에 한 부분이 사도행전, 아니 고린도전 사 장 이십 절 말씀에 이 말씀이 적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For the kingdom of God is not a matter of a talk, but a power. 여기 세 단어를 우리가 포커스해야 되는데요. First one is kingdom of God and talk and power. 자, kingdom of God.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다른 말로 번역하면 천국입니다. 여러분, 천국을 얘기하면 보통 제일 많이 천국, 영원히 사는 곳을 생각합니다. 여러분, 천국은 정말 있습니다. 다 믿으시죠? 얼마 전에 인터넷 신문을 보니까요, 뭐 크리스천의 내용도 아니고 전혀 아닌데 어린아이가 세 살짜리 어린아이가 물에 빠져서 죽었습니다. 익사를 한 거예요, 수영장에서. 할아버지가 보고 깜짝 놀라서 아이를 꺼내서 병원에 갔지만 무려 세 시간을 넘게 인공호흡을 했지만 완전히 세 시간 동안 숨이 멈춰 있었습니다. 숨이 살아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의사가 이제 죽었다고 선언을 하려고 하는데 아이가 갑자기 살아났습니다. 세 시간 십팔 분 동안 숨이 멎어 있던 아이. 여러분 아세요? 우리 brain은요, if you, you, you don't breathe for three hours, try it. You will know then. <laughs> Okay? If oxygen doesn't go into your brain, hey, there's gonna be brain damage if, even though you become alive. Otherwise, you're gonna die. 세 시간 동안 숨 안 쉬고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특히 뇌에 산소가 공급되지 않으면 죽는 것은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산소가 한 몇 분만 공급 안 돼도 뇌에 손상이 가서 말을 못한다든지 손을 못 움직인다든지 평생 동안 반신불수가 된다든지 이런 영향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 시간 동안 숨을 못 쉬었던 아이가 일어나서 했던 첫 마디가 천국에 가서 I saw grand grandmother. 세 살짜리가 grand grandmother를 어떻게 알아요? 세 살짜리가 자기 할머니 얼굴도 잘 모를 텐데 천국에 갔는데 증조 할머니를 만났대요. 근데 증조 할머니가 너 여기 막 좋아해 주면서 너 올 때가 아니라고 다시 가서 너 엄마한테 가라 그러고 깨어난 게 숨을 멈춘 지 세 시간 십팔 분 만이에요. 의사들이 놀래서 설명을 할 수가 없고 가족들도 놀래서 설명을 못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기사에 걔는 아무 후유증 없이 정상적으로 세 살짜리가요. 세 살짜리가 세 시간 동안 하다가 거짓말로 나 증조할머니 봤어. 여러분, 그럴 나이가 되질 않아요. 여러분, 천국은 꼭 이런 기사를 보지 않는다 할지라도 천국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지만 분명히 영원히 함께 살, 주님과 함께 살 그 천국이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이 있다. 어, 맞습니다. 천국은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아니요, 천국은요, 꼭 우리가 갈 천국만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적혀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Nor will people say here it is or there it is, because the kingdom of God is within you. 다른 버전에서는요, the kingdom of God is among you라고 얘기해요. Within us, in our heart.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우리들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또한 사람과 사람 사이, 그 사이에 존재하는 among you, 우리 관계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 존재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나라, 우리들이 함께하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통치, the reign of the Lord, 그것이 바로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이 있다고 얘기한 것은요, 그 마, 그것이 뭐냐면요, 천국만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존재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는 그저 말로 어, 우리 크리스찬이야, 사랑해, 우리 좋아해야지, 서로 섬겨줘야지 하는 그런 것들의 말이 아니라, 허황된 약속들이 아니라, 의미 없는 외침들이 아니라 삶 속에서 나타나지는, 오늘 세준 형제가 함께 나눴듯이 간증 속에서 그날 우리들이 뭘 기억했어요? 어, 그날 그냥 좋았다 그러고 예배 끝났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역사에서 모든 우연이라고 하지만 하나님이 계획하고 만들어서 오게 하시고 예수 만나게 하시고 변화되게 하시고, 한 번도 교회 가고 싶은 마음 없었는데 그날은 교회 가고 싶은 마음 생기고 와서 듣게 하고 영접하는데 손 들게 하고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간증까지 하게 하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능력, 바로 그 능력이 어디 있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 우리들 가운데 존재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나라, 오늘 이 예배 가운데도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주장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The reign of the Lord. The kingdom of God is within us. The kingdom of God is among us. 그 하나님의 나라는 그저 기독교라는 종교라는 말에 있지 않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능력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능력 얘기하면은요, 제가 능력을 그래서 아, 인터넷에서 이렇게 집어넣고 찾아봤어요. 성경에 능력이란 단어가 몇 번 나오나. 성경에 능력이란 단어가 백오십삼 번 나오더라고요. 권능이라는 똑같은 단어로 번역된 게 구십팔 개 나오더라고요. 물론 다른 쪽으로 사용됐는지 몰라도요. 여러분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쭉 나오는데 정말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능, the power, power, power of God, power of God. 계속해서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부분을, 권능에 대한 부분을 계속 얘기하고 계세요.